광주 금남로 공원의 아침이 매우 한가롭습니다. 그러나 천구백육십 년 사월 혁명 광주의 봄은 이곳 금남로에서부터 불붙기 시작했습니다. 역사를 여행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들은 지금 천구백육십 년 한국의 사월 혁명을 여행하는 여정에 있습니다. 그러나 그들은 그 아픈 역사가 이렇게 가슴 뛰는 감동의 역사였음을 미처 예상하지 못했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은 그 사월 혁명으로 함께 여행하실 수 있습니다.
이곳 금남로는요, 삼일오 곡 민주주의 장송 시위가 일어났던 곳이기도 하고요. 또 최초의 유혈 사태가 났던 곳이어서 참으로 안타까운 역사의 현장입니다. 상여를 메고 민주주의가 죽었다며 곡을 하며 울고 가는 시위 행렬, 그 시위 행렬을 지켜보는 시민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? 저 역시 여행자지만 그 당시 현장을 생각하면은 마음이 많이 무겁고 안타깝습니다. 이런 안타까운 현장을 또 뒤로하고 저는 또 다른 여행지로 떠나보겠습니다.